샐러드 먹으러 왔어요. 여러분 샐러드 바스켓에 왔어요. 우리 다 다이어트 하기 때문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어, 파스타도 있었네? 아, 나 내 거 샐러드 없는 줄 알았어.
아, 아니, 아니.
저,
음!
샐러드 없는 건 토마토 파스타밖에 없어.
아, 진짜로? 아, 힘들어. 알았어, 민경이 카페에서 디저트 먹을 수 있으니까. 응. 야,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어, 야, 맛있겠다.
야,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처음 먹어봐.
근데 혹시 한
세 마리 토끼 다 놓, 네 마리 토끼 다 놓치는 거 아니야?
음! 음! 오늘 소멸되는 거 아니야?
아니, 다 놓치고 모든 게 망하는 거지, 이제. 다른 의미의 떡상.
며칠 전에 여기 와가지고 어, 언니 이거 뭐?
먹거든?
응.
야채는 안 먹고 면만 먹더라.
면이 되게 깔끔하다.
응.
응. 면 맛없었잖아. 근데 칼로리 별로 안 높지? 사백 원밖에 안 돼. 음. 후추 조금 많아가지고.
머리가 더 멸치했나?
왜?
더 조금, 어, 더 길어진 건가?
참해졌어? 이렇게 넘겨서 그런 거 아닐까?
응, 단발 치면은 한 일 킬로그램 빠질 듯.
아니, 네가 길어져서 그런가 보다.
음.
더 길어지면 머리가 굵어지거든.
음, 음, 음.
축 늘어지거든, 뭔가.
네 얼굴이 주먹만 해.
그러니까.
툭 치면 부러질 것 같아.
개웃기다.
혼자 이뻐지고.
여기가 많이 줄어서 얼굴 살이 많이 줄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원래 성형하기 전에 살 빼는 거 맞는 거를 뒤에 먹고 막내는 맛있는 거 먼저.
그러진 않은데 약간 맛있는 거 나중에 먹고 맛없는 거 빨리 해치우고 맛있는 거 빨리 먹자. 내가 이거 먹어도 될까? 이거 이거 너무 맛있겠다. 샴봉베르 쿠프 또 왔어요. 참, 분주하다. 손이 분주하다. 센트리를 여덟 개나 먹었어.
미국의 긴축 가속화와 거시금 계속적인 매도 물량들이 쏟아져 내려오고 있거든요.
왜 땀이 잘 안 보이지? 존나 흘리고 있는데?
잘해간다.
아, 가려고 그런 것 같은데?
여러분, 정환이랑 예진이랑 또 드라이브 하러 가요.
예. 그러면은 제일 첫 차가 미친 거 아니야?
운동 끝나자마자 밥 먹기. 음, 진짜 커클랜드 프로틴바 맛있다고 한 사람 누구임?
근데 야, 그게 그렇게 하면 맛있던데? 에어프라이기 돌리면, 어.
너무 맛이 없어.
에어프라이기 같은데 먹으면 맛있어.
아니, 나 근데 브라운, 초코 브라우니 막 에어프라이어 돌렸는데 그냥 따뜻한 거지 같은 맛임.
따뜻한 뭐? 거지 같은 맛.
따뜻한 거지 같은 맛.
미친놈 아니야, 저거?
이런 솔직한 후기도 남겨줘야 돼.
Wow wow wow. Oh my god, oh my god. 내가 칠십구 킬로그램라니.
채팅창이 안 뜨면 어떡해. 욕심이 생기겠다.
마지막 센트디예요. 십이 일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다니. 여러분, 저희 집 고양이 귀엽죠? <laughs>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도 내리고, 여섯, 하나, 둘, 셋, 넷, 라스트, 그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팔꿈치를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머리가 엉망진창이야. 짜잔. 서브웨이 사서 집에 가요, 여러분. 오늘도, 오늘도 이렇게 운동을 끝, 끝내고 집에 갑니다. 센트디를 먹은 지가 십, 딱 십이 일, 오늘 딱 끝이에요, 여러분. 제가 느끼는, 느낀 효과는 생각보다 제가 이제 오늘 몸무게 쟀을 때 칠십구 점 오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실자를 빨리 들어갔다. 이게 좀 센트디 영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네, 어쨌든간 이 기간 동안 육 점 육 킬로그램가 빠졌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효과를 본 것 같아요. 허리 둘레는 내일 재봐야 알겠지만 많이 줄었거든요, 허리 둘레가. 생각보다 팔자에서 칠자 가기가 진짜 힘들 줄 알았는데, 왜냐면은 저는 감량해놓은 그 무게가 있어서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그래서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힘들어.